안녕하세요. 다육이를 사랑하는 다육사랑입니다. 어, 오늘 날씨 어제에 이어서 굉장히 추운 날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어, 저희 집 베란다는 어젯밤 새벽에 어, 나와서 베란다에 나와서 봤을 때 어, 온도가 팔 도였습니다. 그런데 오늘 날씨는 더 추운 듯 싶습니다. 왜냐면 지금 오후 네 시 삼십 분인데요. 오늘은 날씨가 조금 끄물끄물하고 해도 없어서 그런지 어, 지금 낮 기온인데도 그 한낮은 아니지만 네 시 지금 삼십 분 정도 됐는데요. 음, 지금 기온이 어, 팔 도랍니다. 습도는 삼십이 퍼센트를 가리키고 있고요. 어, 지금 보면은 어제 새벽의 기온과 지금 낮 기온 네 시 삼십 분의 기온하고 비슷합니다. 그 어제에 이어서 오늘 연일 이렇게 날씨가 낮다 보니까 기온이 낮다 보니까 어, 이렇게 오늘이 더 어제보다 기온이 굉장히 떨어진 듯 싶습니다. 음, 오늘 저녁에는 되레 더 그 베란다라도 신경을 좀 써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왜냐면은 이 아이들이 오, 계속 연이어서 어, 오 도 이하로 내려갈 경우 냉해를 입을 가능성이 있습니다. 또 이렇게 요즘같이 이렇게 굉장히 추운 날씨에는 갑자기 추운 날씨에는 어, 냉해를 입을 가능성이 많습니다. 아이들이 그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추위가 갑자기 왔기 때문에 아이들이 견디지 못하고 냉해를 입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저는 오늘 그, 어, 저녁에 그 창문 그 뭐죠? 그 커튼이 아닌 그 블라인드를 끝까지 내려줄 생각이랍니다. 어, 작년도 그렇고 그다지 그 우리 집 베란다는 보온 신경을 안 써도 오 도 이하로 내려간 적이 없는데요. 올해는 이렇게 갑작스럽게 추위가 오니까 음, 낮 기온도 지금 팔 도인데 어, 내일 새벽에는 기온이 많이 내려갈 듯 싶습니다. 그래서 저도 그 뭐 뽁뽁이를 붙인다든가 유리창에 뭐 그 뭐죠? 뭐 박스를 갖다가 뭐 어, 유리창 주변에 이렇게 고여준다든가 이 정도까지는 안 해도 저는 오늘 저녁에 그 블라인드만 내려줄 생각이랍니다. 완전 유리창을 가릴 수 있도록. 그러면은 그 보온 효과가 좀 있을 듯 싶어서요. 음, 그런데 저희 집 아이들은 뭐 그렇게 뭐 아직은 어, 냉해 입는다든가 뭐 이렇지는 않습니다. 베란다기 때문에 어, 아이들이 뭐 잘 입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음, 그래서 그다지 걱정은 되지 않는데요. 어, 올 겨울은 추운 날씨가 굉장히 어, 많다고 하니까 보온에도 신경을 써야 할 듯 싶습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기온이 오 도 이하로 내려갈 경우 그 거실의 창문을 살짝 열어줄 생각이랍니다.
어, 영하 기온으로 어, 많이 내려가 있을 경우, 연거푸서 날짜가 계속일 경우는 거실 문을 살짝 이렇게 열어서 그 온도를, 베란다 온도를 높여줄 생각이랍니다. 음, 그렇게 하다 보면 베란다는 뭐 그다지 뭐, 어, 신경을 안 써도 냉해 입거나 이런 경우는 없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날씨가 추울 때는 저는 물을 주지 않을 생각이랍니다. 아이들이 그, 어, 조금 그 말랑말랑하고 조금 물고파하는 아이들이 좀 있긴 한데요. 그래도 저는 어, 물을 주지 않을 생각이랍니다. 왜냐면은 이렇게 날씨가 추운 날씨가 어, 연이어서 올 때는 어, 물을 주지 않아도 뭐 그렇게 다육이들은 뭐 그렇게 뭐 한두 달 물을 안 준다 해서 어, 죽거나 뭐 이런 경우는 없는 듯 싶습니다. 그래서 저는 거의 단수에 들어가는데요. 어, 때로는 예전에 작년에나 뭐 이럴 때 보니까 어, 단수에 들어갔는데도 그 이렇게 눈이 오질 않고 날씨가 흐리지 않고 햇빛이 많이 들어올 때는 저희 집 베란다 온도는 뭐 이십 도 이상씩 낮에 한낮에는 올라간답니다. 그럴 때 그 아이들이 좀 이렇게 물고파하는 아이들이 있었습니다. 그럴 때는 물을 그냥 이렇게 약간 축여주는 정도로만 저는 줄 생각이랍니다. 음, 그래서 겨울에는 뭐 그다지 아이들이 뭐 이렇게 어 그다지 관리할 일도 없습니다. 베란다는 어 뭐 이렇게 그 아, 냉해 입을까 걱정 뭐 이런 걱정들은 없습니다. 그런데 어, 베란다에서 키우는 아이들은 봄, 가을철에 물듦이라든가 또 통풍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조금 부족하기 때문에 음, 예쁜 모습을 띄워주지 않는 그런 단점은 있습니다. 그러나 뭐 튼실하고 아이들이 뭐 그다지 예쁘진 않아도 튼실하고 그냥 짱짱하게 이렇게 자라주는 모습도 제 눈에는 예쁘답니다. 그리고 뭐 아주 물이 안 드는 상태도 아니랍니다. 어, 이렇게 아이들이 그, 어, 빨갛게는 물은 들지 않아도 이렇게 나름대로 또 이렇게 물을 들여서 예쁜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음, 그러나 뭐 캠핑장이나 거리대나 옥상에서 키우시는 만큼 그만큼 아이들이 어, 붉게 물드는 그런 현상은 없습니다. 그래도 이렇게 튼실하게 자라주니까 베란다에서 이렇게 키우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. 음, 저는 뭐 이렇게 어, 한낮에도 베란다에 나와서 음, 햇빛이 들어오면 이십 도가 너무 올라가니까 가끔씩은 환풍을 시켜주지만 겨울철에는 하루 종일 뭐 온도가 이십 도가 올라갔다 해서 어, 문을 오랜 시간 동안 열어주거나 이러진 않습니다. 뭐 한두 시간 정도, 한 풍 정도는 제가 하고 있습니다. 음, 왜냐면 그 낮 기온을 너무 낮춰 놓아도 아이들이 저녁에 기온이 뚝 떨어지면서, 어, 약간 추위에, 어, 안 좋은 듯 싶어서 저는 그 낮에도, 어, 온도가 올라간다 해도 문을, 어, 많은 시간을 열어주지 않고 있습니다. 한두 시간 정도, 아니면은 뭐 날씨 추운 날은 한 삼십 분, 이십 분도 좋습니다. 겨울철에는 그렇게 환풍을 시켜주고 있습니다. 음, 뭐 이렇게 아이들이 그래도 나름, 어, 겨울철이라 해도 예쁜 모습을 갖춰주니까 굉장히 힐링이 된답니다. 네. 아, 다음에도 겨울에 이 아이들이 겨울 내내 어떤 모습으로 변해가는지, 어, 영상에 담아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